강아지가 익숙한 냄새를 유지하고 새로운 자극적인 냄새를 조심스럽게 도입하여 후각 자극을 제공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그들이 좋아하는 간식 냄새를 주변에 두거나 새로운 장난감을 도입해보는 것도 좋답니다. 특히 자연에서 나는 냄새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강아지에게 충분한 사랑과 관심을 주는 거예요. 노화가 진행되면서 강아지가 느끼는 불안감이나 외로움을 덜어주기 위해 함께 시간을 보내고 애정 표현을 아끼지 않는 것이 중요해요. 강아지의 후각 능력 변화는 개체마다 다를 수 있지만 우리가 적절한 관리와 훈련을 통해 노화에 따른 후각 감소를 최소화하고 그들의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어요. 그러니 우리 강아지 친구들이 행복하게 지낼 수 있도록 사랑과 관심을 쏟아주는 게 중요하겠죠? 또한 후각이 약해진 강아지를 위해 새로운 자극을 제공하고 귀여운 친구들이 더 많은 즐거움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필요해요. 강아지의 후각 변화에 대한 이해는 단순히 그들의 건강을 지키는 것을 넘어 우리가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줄 거예요.